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23일입니다. 새로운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. 오늘 타일을 하러 지금 스타트를 하러 왔습니다. 오늘 첫날이고 보시게 되면 샤워 wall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법 큰 거예요. 샤워 wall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지금 main floor에서 한 2인치 정도를 이 샤워를 바닥을 팠어요. 그래서 이런 시스템은 문턱이 없죠. 그냥 이 콘크리트가 2분되게. 그리고 여기 지금 물 내려가는 drain을 뚫을 겁니다. 그리고 이 시스템은 뭔지 복잡해요. 이게 지금 water control하는 거하고 물 나오는 꼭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물 나오는 꼭지가 하나가 더 있고, 아마 천장은 물 나오는 꼭지가 맞네요. 여기서도 물이 나오는 거네요. 지금 이 일이 지금 타고 올라가서, 그리고 여기에 지금 리치를 달 거고. 자, 오늘은 이 첫날이라 여기 wall에 하리베커 받고, 여기 샤워 floor에 시멘트 이 water level 잡아서 이거 하고 바닥에 타일 붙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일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오늘 바깥 날씨는 하루 종일 비가 온대요. 그 들녘에 보리가 파릇파릇합니다. 지금 뒷야드가 엄청나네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25일입니다. 어제 여기 타일을 붙였고 바닥 타일을 여기 지금 오늘은 이 wall을 먼저 스타트를 하고 나중에 끝나갈 무렵에 이 모자이크 타일을 붙일 겁니다. 그리고 오늘 날씨는 하루 종일 비가 온답니다. 창문을 한번 열어볼게요.
지금 비가 와요. 지금 바람도 있고 오늘 날씨는 조금 쌀쌀한 편입니다. 저기 지금 이 밖에 기계 보이십니까? 이쪽에 물 주는 거예요. 저게 이 중심 축을 이용해서 이 좌우로 맨 끝에 방향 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주는 스프링클러입니다. 이쪽 지역은 다 저런 식으로 생겼어요. 자, 일하러 왔으니까 일을 또 해야죠. 일단은 여기 다니면서 이게 안녕하십니까. 이렇게 해서 또 타일이 끝났습니다. Install이 끝나고 지금 그라웃만 남은 상태입니다. 바닥 타일은 6x36, 패턴은 랜덤 패턴으로 붙였고요. Wall 타일도 이 바닥 타일하고 같은 타일입니다. 랜덤 패턴으로 wall도 붙였고, 이렇게 ridge가 있습니다. 이렇게 슐러 시스템에서 나오는 슐러 가지고 이 45도 컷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 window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여기에 이제 물 나오는 구멍이 이 면만 4개가 있어요. 아주 타이트하게 원을 따달라 그래서 어떻게 되게 타이트하게 잘 땄죠? 그리고 이렇게 knee wall이 있습니다. 즉 이 자체 시스템은 이 도어도 안 들어가고 이 window도 유리 glass door, 유리 glass 자체가 안 들어갑니다. 그냥 이 상태로 샤워하면은 물이 안 튀긴다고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한대요. 커튼도 필요 없고. 페이블스톤 모자이크 타일입니다. 샤워 바닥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install이 끝나고 이제 하루 또 날 잡아서 와가지고 그라웃 치면은 끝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K1이었습니다.
아주 바깥은 오늘 날씨가 무척 좋았습니다. 아주 화창하고 덥지도 않으면서 춥지도 않으면서 아주 아주 딱 좋은 날씨였어요. Wonderful. 자, 감사합니다.